칠 번입니다. 칠 번. 동시행항변권 옳은 걸 고르시오. 일 번 동시행항변권 있는 쌍방 채무 중 어느 채무가 이행불능으로 손해배상으로 바꿔지더라도 항변권은 존속한다 그랬죠? 소멸한다면 틀립니다. 판례. 임대차 종료 후 보증금 반환받지 못한 임차인은 항변권에 의해서 점유합니다. 이 점유는 불법 점유가 아니죠. 불법 점유가 아니니까 불법행위한 손해배상 책임을 안 지죠. 틀렸죠? 항변권은 당사 주장 없이도 법원이 고려할 사항이 아닙니다. 주장이 있어야 돼요. 채권자가 이행청구 소송에서 채무자가 주장한 항변권이 받아들여집니다. 전부 패소가 아니고 상환급부 판결, 다른 말로는 원고 일부 승소 판결합니다. 틀렸죠? 선의행무자가 이행하지를 지체하는 동안에 상대방 채무 변제기가 도래했습니다. 쌍방채무는 동시행관계죠? 맞습니다. 이것도 판례죠. 육십팔 번입니다. 제삼자를 위한 계약. 갑은 자신의 토지를 을에게 매도하면서 대금은 을이 갑의 의무 이행과 동시에 병에게 지급하기로 약정했어. 그럼 갑은 요약자, 을은 낙약자, 병은 제삼자 수익자죠. 병은 수익의사 표시했어요. 권리가 발생하죠. 틀린 걸 고르시오. 수익자 병은 을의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갑과 을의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죠. 제삼자니까 맞죠. 갑과 을의 매매계약이 적법하게 취소됐습니다. 취소돼버리면 벽의, 병의 급부청구권은 소멸합니다. 갑이 을에게 매매계약 약정을 이행하지 않더라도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에게, 병에게 지급을 거절할 수 없다. 대가관계죠? 을이 안 주면 을은 거절할 수 있죠. 갑이 안 주면, 보상 안 해주면 거절할 수 있죠. 이게 틀렸죠? 그래서 삼 번이 틀렸습니다. 병의 수익의사표시 후에 특별한 사정 없는 한 합의에 의해서 소멸시킬 수 없죠. 조문이고, 병이 수령했는데 계약이 무효가 됩니다. 특별한 사정 없는 한 을은 병에게 대금 반환을 청구할 수가 없죠. 갑에게 해야 됩니다. 계약 해제에 관해서 틀린 걸 고르시오. 합의 해제, 합의 해제는 계약입니다. 따라서 받은 날로부터 이자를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이자 지급하는 거는, 해제는 해제는 단독행위죠. 이 단독행위 효과의 첫째 소급무효, 소급무효. 두 번째 원상회복. 이제 원상회복에 받을 금전에는 이자 지급하는 거야. 그래서 세 번째 손해배상. 이건 단독행위에 관해 적용되는 거고, 여기에 합의로 해제하는 거는 이거는 합의니까 계약이야, 계약. 계약이니까 계약했다는 이제 여기서 받은 금전에 이자 지급할 필요 없어요. 판례입니다. 그 다음에 계약이 상대방 여럿이다. 해제권은 전원에 대해서 해제권을 행사해야 되죠. 이 조문이 작년에 나옵니다. 오백사십칠 조. 매매계약 해제로 양당사자 부담하는 원상회복은 통신관계고요. 맞죠? 성질상 일정한 기간 내 이행하지 않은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계약. 결혼식장의 화환 주문이죠. 정기행위. 일방이 시기에 이행하지 않으면 해제 의사표시가 없더라도, 이게 틀렸죠? 해제 의사표시는 해야 효과가 발생하죠. 최고는 할 필요는 없죠. 최고는 할 필요는 없지만 해제 의사표시는 해야 됩니다. 오 번. 매매대금 채권이 양도된 후 매매계약 해제됐습니다. 양수인은 아, 채권 양수한 사람이죠. 제삼자에 해당되지 않죠. 해제에서는 채권 양수한 사람, 양도한, 양수한 사람은 제삼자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아까 통정은 채권, 통정의 표시에 채권을 가압류한 사람 보호됩니다. 계약금 틀린 걸 고르시오. 계약금 별도 약정이 없는 한 해약금으로 추정되죠. 맞습니다. 매매 해약금에 관한 규정은 임대차에도 적용되죠. 매매에 관한 규정, 교환, 임대차 다 준용됩니다. 유상이니까. 해약금에 의한 해제는 원상회복 문제가 생기지 않죠. 그죠? 이행착수 전이니까. 토지거래 허가 내 토지간 매매계약이 체결하고 계약금만 지급한 상태에서 허가를 받았더라도 이행착수가 아니죠. 따라서 배액상환하고 해제할 수가 없다가 아니고 있죠. 소송제기나 허가받은 건 이행착수가 아니라 그랬어요. 판례가 사 번이 틀렸죠. 계약금 수령한, 수령한 매도인이 이행을 최고하고 소송을 제기한 것은 이행착수가 아닙니다. 따라서 계약금 포기하고 해제할 수 있죠. 칠십일 번입니다. 매매에 관해서 틀린 걸 고르시오. 매매 비용을 매수인이 전부 부담하다는 약정, 그건 유효하죠. 지상권은 매매 대상이 될 수 없다. 있죠. 지상권, 전세권, 뭐 재산권은 다 됩니다. 틀렸죠. 목적물로 인도와 동시 대금 지급, 인도 장소라 그랬죠. 인도 장소. 그래서 인도 장소에 대금 지급해야 됩니다. 매매 목적물 인도되지 않고 대금도 완제되지 않았다. 목적물로 생긴 과실은 송아지는 매도인으로 속하죠.
당사자의 행사기간을 정하지 않았습니다. 완결권, 형성권이니까 십 년입니다. 제척기간. 임차인의 권리에 관해서 옳은 걸 고르시오. 임차물의 필요비 지출할 때는 종료시가 틀렸죠? 즉시죠. 종료시는 유익비입니다. 건물 임차인이 사용편을 위해 임대인으로부터 부속물을 매수했습니다. 부속물 매수 청구는 종료 전에는 안 됩니다. 종료 시 동의를 얻었거나 동매죠 동매, 종료 시 동매, 종료 시 동매. 틀렸고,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토지임대차를 등기하지 않더라도 건물의 보존 등기하면 대항할 수 있죠? 육백이십이 조 조문입니다. 삼 번은 맞네요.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토지임차 기간이 만료됩니다. 갱신 청구 없이도 이게 틀렸죠? 갱신 청구에서 거절해야 매수 청구할 수 있죠? 틀렸습니다. 토지임대차가 묵시적으로 갱신됩니다. 그러면 기간은 정하지 않는 거로 보니까 임차인은 언제든 해지 통고할 수 있고 임대인도 해지 통고할 수 있죠? 임대인이 해지 통고하면 육일오, 육일오 생각나죠? 유월, 일월, 동사는 오일. 칠십삼 번 건물 임대인 갑의 동의를 얻어, 동의를 얻었습니다. 을이 병에게 전대계약 체결하고 건물을 인도해 주었습니다. 옳은 걸 고르시오. 동의 얻은 경우 갑과 을이 합의로 계약을 종료되어도 병의 전차권은 소멸하지 않죠? 맞습니다. 조문. 전대차 종료 시 병은 건물 사용 편의를 위해서 을의 동의를 얻어, 을의 동의 아니고 갑의 동의죠. 전대차 시에 부속물, 지상물 매수 청구권은, 부속물 매수 청구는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입니다. 을이 아니고 갑의 동의를 얻어야 돼요. 틀렸고, 임대차, 전대차 모두 기간이 만료했습니다. 병은 건물을 갑에게 직접 명도해주면 을에 대한 명도를 면하지 못한다. 면하죠? 틀렸죠? 을의 차임 연체액 이 기의 차임을 달해서 갑이 임대차 해지하면, 해지의 동그라미죠. 해지하는 경우는 그 사유를 병에게 통지 없이도 대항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거기에 비교해서 해지 통지합니다. 해지 통지의 경우는 반드시 전차인한 병한테 통지를 해줘야 돼요. 통지를 해야 전차인에게 대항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근거 조문입니다. 이건 판례고, 두 번 안내해서 해지하는 경우는 해지를 했다는 것을 전차인에 통지하지 않더라도 대항할 수 있는데 존속기간을 정하지 않아서 임대인이 임차인한테 해지 통고를 합니다. 그러면 전차인에게 해지 통지했다는 사실을 통지해야 대항할 수 있어요. 달라요, 이것과.
이 번이 답입니다. 매도인의 담보책임, 저전 손해를 일대 전해라, 수선이 용선이 하자 그랬죠. 타인의 권리를 매도한 자입니다. 전부 취득해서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습니다. 저전이죠. 선악불문하고 해제할 수 없다가 아니고 있다로 가야죠. 저전, 선악불문하죠. 이 번 저당권이 설정된 매수인이 권리를 행사해서 취득할 수 없습니다. 저전 손해죠. 선악불문하고 해제하고 손해배상 정을 해서 맞죠? 저전 손해, 선악불문합니다. 삼. 매매 권리가 전부 타인에게 속해서 권리 이전할 수 없습니다. 선의 매수인은 실효이익이 아니고 이행익 배상이 원칙입니다. 이행익. 매매 목적물의 전세권, 전세권은 용선이죠. 행사가 들어가면 저전이지만, 그러면 용선이라면 계약 목적 달성 관계없이가 틀렸죠. 계약 목적 달성할 수 없어야 해제할 수 있죠. 관계없이가 틀렸습니다. 용선으로 가죠. 권리 일부가 타인에게 속합니다. 선의 매수인이 갖는 손해배상 청구권은 안날로부터 일 년이죠. 선의니까. 자, 그 다음에 칠십오 번입니다. 오늘 배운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는 거꾸로 공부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민총은 한 열 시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민사특별법은 한 네 시간 하면 끝나요. 그럼 네 시간에서 여섯 문제가 나오고 열 시간에서 아홉 문제가 나오고 뭐가 효과적이에요? 민사특별법은 무조건 점수를 따야 돼요. 왜? 그렇게 그 논점이 별로 없어요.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민사특별법을 여섯 문제 다 맞춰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민사특별법 공부하고 계약법하고 물권하고 나중에 민총을 맨 나중에 정리해야 돼요. 그래야 점수가 많이 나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옳은 걸 고르시오. 주민등록 신고는 수리한 때가 아니고 도달한 때. 틀렸죠? 수리한 때죠? 등기명령에 따라서 등기가 됐어요. 그 뒤에 보, 소액 보증금 내고 임차인에 대한 최우선 변제 행사할 수 없죠? 맞습니다. 이게 답이죠. 임차권보다 선순위 저당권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선순위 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죠? 그러면 이게 소멸하니까 임차권도 소멸하죠. 그러면 매수인, 경매의 매수인, 임대인을 승계하지 않죠? 승계하지 않죠? 소액 임차인은 경매 신청 등기 전까지 계약서상 확정일자는 필요 없죠? 대항력만 갖추면 돼요. 틀렸죠? 주택 임차인은 우선 변제금 대지 환가 등에 미치지 않는다. 미치죠?
틀렸습니다. 집건법에 관해서 틀린 걸 고르시오. 집합건물 대장에 등록되지 않더라도 구분소유 성립할 수 있죠. 아까 구분행위만 있으면 되죠. 구조상, 이용상, 독립상, 구조상, 이용상, 이용상, 독립성 있고 구분행위만 있으면 되는 거지. 대장의 등기, 대장의 등록이나 등기는 요소가 아니라 그랬죠. 공용 부분은 사용은 용도죠. 아까 사용은 용도라 그랬죠. 비분 비율이 아닙니다. 비용은 지분 비율이지만 사용은 용도입니다. 용도에 따라서. 이 번이 틀렸죠. 공용 부분은 취득시효 대상이 될 수 없죠. 관리인 선임 여부와 관계없이 공유자는 단독으로 보존행위할 수 있고요. 구분소유자는 규약으로 달리 정하지 않는 한 분리처분이 안 되죠. 대지사용권과. 가담법입니다. 공사대금 안 되죠. 공사대금 담보하기 이 법이 적용 안 되죠. 금전소비대차해야 됩니다. 청산금 지급할 필요 없이 청산 절차가 종료했습니다. 그때부터 과실수취권은 채권자의 귀속하죠. 이게 맞네요. 가등기 담보 채무자는 귀속청산과 처분청산 중 하나. 처분청산은 안 되죠. 권리 귀속이나 경매로 갑니다. 가등기담보 채무자의 채무 변제와 가등기만 동시한 관계 아닙니다. 돈을 먼저 갚아야 말소해 주죠. 담보가등기 후에 저당권자, 후순위권자죠. 청산기간 내에서 피담보 도래 전이라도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고 가야죠. 없다가 틀렸죠. 칠십팔 번입니다. 십오 년이니까 실명법이죠. 갑은 병의 토지를 취득하고자 친구 을과 명의신탁 약정을 체결하고 을에게 매수자금을 주었습니다. 계약명의신탁이네요. 갑은 을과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금 삼억을 주었다 합시다. 이 사람이 선이야. 몰랐어. 이거야. 갑과 약정 상대로 을은 모르는 병으로부터 토지를 매수해서 등기를 하고 옳은 걸 고르죠. 이걸 보면 약정 무효죠. 이게 선이니까 이 사람이 소유권 취득하죠. 이 사람이 소유권 취득해요. 그러면 갑은 이 사람이 소유자야. 그러면 갑은 십오 년이니까 부당이득을 청구하는데 매수자금이죠. 삼억 부당이득에서 청구하는. 이게 핵심이야. 그러면 옳은 거는 X 토지 소유자는 병이 아니고 을이죠. 몰랐으니까. 틀렸죠. 갑이 을과의 관계에서 소유권을 가진 것으로 전제해서 장차 X토지 처분을 을에게 을이 갑에게 지급하는 약정도 무효입니다. 넘겨주겠다는 약정도 무효예요. 을이 소유권자야.
그 다음에 갑과 을, 갑의 친구 정 사이에 새로운 명의신탁 약정. 이 명의신탁 약정도 무효입니다. <clears throat> 을이 다시 갑으로 지정한 정에게 엑스토지 이전 등기 해주기로 했습니다. 약정 무효니까 정은 소유권 취득 못합니다. 을이 여전히 소유자요. 틀렸죠? 만약 을이 아들이라면 명의신탁 유효하다. 어, 무효입니다. 아들이라도. 부부간에는 예외적으로 유효지만 아들은 안 됩니다. 만약 을과 명의신탁 사실을 아는 병입니다. 이 사람이 아는 병이니까 악이죠. 병이 계약에 따른 법률 요건에 직접 갑에게 귀속할 의도로 계약을 체결했다고 인정된다면 제삼자간 명의신탁이다. 제삼자간 명의신탁 이거죠. 중간생략. 자, 명의신탁 약정을 합니다. 그리고 <coughs> 갑이 견물을 살라고 매매를 하면서 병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등기 좀 해주라. 이게 삼자간 명의신탁이죠. 그러면 삼자간 명의신탁, 중간생략 명의신탁은 약정 무효, 이전 등기 무효니까 소유권은 갑한테 오잖아요. 똑같으니까 결국 부탁에서 병이 알았죠. 알았죠? 약정 무효고. 그죠? 그러면 요거 같게 되죠. 오 번이 답입니다. 칠십구 번 실명법이 두 개나 나왔네. 옳은 걸 고르시오. 소유권 이외 부동산 물건 명의신탁 적용됩니다. 소유권이든 지상권이든 전세권이든 임차권이 다 적용됩니다. 틀렸죠? 채무 변제를 담보하기 위해서 부동산 소유권 이전의 약정, 양도담보죠. 양도담보는 명의신탁 해당되지 않아요. 틀렸죠? 양자 간의 명의신탁 약정은 신탁자나 수탁자의 명의신탁 약정 해지, 해지는 안 되죠. 약정이 무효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실명법 제정 후는 갑이 을한테 명의신탁 약정하고 소유권 넘겨놨어. 그러면 약정도 무효고 소유권 무효니까 소유권은 갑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소유권에 의해서 말소 등기를 청구하거나 진짜 내 거니까 내놓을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해야지. 이렇게 회복해야 되는 거지. 명의 해지인데 해지를 원인으로 이건 안 돼요. 약정이 무효니까. 사 번이 답이고 삼 번이 답이고요. 삼자간 명의신탁의 경우 수탁자가 자진해서 어, 이건 뭐냐면 이거 요 사람이 요 이게 이게 병의 소유인데 여기에서 스스로 스스로 등기 넘겨주어 버린 거예요. 어차피 실명 전환했죠. 이건 유효입니다. 스스로 자진해서 이전 등기해 줬다. 등기는 유효입니다.
명시적 약정 무효는 자, 악의의 제삼자에 대항할 선악불문하고 대항할 수 없습니다. 틀렸죠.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상 임차인은 그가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려는 자로부터 권리금을 지급받는 것을 방해하는 임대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는 종료한 날부터 몇 년이죠? 삼 년이죠. 네? 삼 년 내. 답은 삼, 삼 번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 팔 회까지 끝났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